됐나요?
네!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늑대와 일곱 마리 아기염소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빠꾸 빠꾸 투시. 이제 여기 사는 아기 염소들이 학교에서 돌아올 시간이에요.
또 엄청 시끄럽겠다. 그래도 아기 염소들은 아주 착하고 귀엽답니다.
어, 발자국 소리가 들려요. 염소 가족이 줄지어 들어오네요.
자, 집에 왔으면 뭐 해야 하죠?
인형들에게 인사하기. 안녕. 땡, 옷을 벗는다.
땡, 가방을 던진다.
땡, 춤을 춘다. 땡, 노래를 땡, 손을 씻는다. 맞아, 손을 씻어야 해요.
땡! 틀렸어. 우리에겐 손이 아니라 발이 네 개지요?
네.
발을 씻어야 해요.
네.
아, 아. 구석구석 깨끗이 풀바닥을 털어내요.
네.
모두 열심히 발을 씻고 있어요.
우리도 좀 씻어보자. 그러게 말이야.
자, 이제 다 씻었으니까 이제 자유 시간. 엄마 아빠는 시장에 다녀올 거예요.
오늘은 늦게 들어올 것 같으니 문을 꼭 잠그고 있어야 해요.
어이, 그럼 우리 밥은 어떻게 먹죠?
집을 잘 지키고 있으면 다녀 집을 잘 지키고 있으면 다녀와서 다 같이 밥을 먹어요.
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늑대가 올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그럼 우리가 늑대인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
와, 나 너무
까맣고 날카로운 발톱, 거칠고 두꺼운 목소리. 까맣고 날카로운 발톱, 거칠고 두꺼운 목소리.
와, 나 장난 아니다. 귀엽다.
늑대는 무서운 존재, 조심해야 해요.
나 천장을 반응해야 돼.
까만 그림자 다가오면 도망쳐야 해요. 붉은 혀와 긴 꼬리, 큰 귀와 날카로운 눈빛. 붉은 혀와 긴 꼬리, 큰 귀와 날카로운 눈빛. 늑대는 무서운 존재, 조심해야 해요. 까만 그림자 다가오면 도망쳐야 해요.
생각만 해도 무시무시하다. 나도 너무 무서워.
엄마 다녀올게.
나도 잘하거라.
네.
이렇게 엄마 아빠가 시장으로 떠났어요.
안 돼. 얘들아, 우리가 밥을 못 먹은 지도 이틀이나 지났어. 배가 고파 쓰러질 것 같아.
염소 고기 한 입이면 배부를 것 같은데.
맛있겠군. 아주 맛있겠어.
그러지 말고 아기 염소들이 사는 집에 가볼까?
거긴 너무 멀어. 또 염소 부부 있어. 염소 부부가 없는 틈에 들어가 보자.
그럴까? 당장 떠나야지.
출발!
아기 염소들은 엄마 아빠가 나가자 숨바꼭질 놀이를 시작했어요.
내가 술래다. 자, 숨어라. 그래,
숨바꼭질 시작해요. 모두 숨고 찾아봐요. 숨바꼭질 재밌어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나는 책장 뒤에 숨어요. 조용히 들키지 않게. 나는 소파 뒤에 숨어요. 조용히 들키지 않게. 숨바꼭질 시작해요. 모두 숨고 찾아봐요. 숨바꼭질 재밌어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나는 옷장 안에 숨어요. 조용히 들키지 않게. 나는 커튼 뒤에 숨어요. 조용히 들키지 않게. 숨바꼭질 시작해요. 모두 숨고 찾아봐요. 숨바꼭질 재밌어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나는 탁자 밑에 숨어요. 조용히 들키지 않게. 나는 침대 아래 숨어요. 조용히 들키지 않게. 숨바꼭질 시작해요. 모두 숨고 찾아봐요. 숨바꼭질 재밌어요. 하나, 둘, 셋, 이제 시작!
다들 준비됐지?
아기 염소들이 각자 숨은 자리에서 키득키득 웃고 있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기 염소들이 고개를 빼꼼 내미네요.
어, 무슨 소리지? 벌써 엄마 아빠가 왔나?
엄마다, 문 열어라.
이건 늑대의 목소리가 분명해. 거짓말.
빨리 문 열어. 맛있는 거 나왔단다.
엄마가 아니야. 거짓말.
거짓말!
겁을 먹은 아기 염소들은 어둠이 되어버렸네요.
에이, 들켜버렸다니. 분피를 먹자. 내가 분피를 먹을게.
그래, 분피를 먹으면 목소리가 무거워. 얘들아, 엄마다. 문 열어라.
엄마 목소리다. 문 열자. 잠깐 잘해봐. 저렇게 시끄러운 발은 늑대가 분명해.
맛있는 거 사왔어. 엄마야.
거짓말. 우리 엄마는 이렇게 발이 까맣지 않아요.
거짓말.
에이, 들켜버렸어. 발에 어떻게 하면 좋지?
발에 밀가루를 뿌리자. 내가 뿌려볼게.
좋아.
얘들아, 우리 아빠 뭐해?
엄마 목소리가 아주 부드러워. 게다가 저렇게 발도 해야 되니.
아기 염소들이 나와서 문을 열려고 하네요.
엄마, 아빠. 아주 맛있겠군. 잡아라. 자, 우리 숨바꼭질 해볼까? 준비됐지?
책상 뒤에 숨을 거야. 들키지 말자, 제발.
하하, 잘했다. 이제 도망을 물까?
소파 뒤로 숨을 게 들키면 큰일이야. 어디 가자. 냠냠 잘 없다. 맛있겠다.
옷장 안에 혼자 소리 내지 말자.
옷장 너무 뻔하잖아. 찾았다. 으하하.
커튼 뒤로 들키면 안 돼. 커튼 뒤에 숨어 있었네. 냥냥 잡아먹어야지.
어,
승환이 늑대 손.
아직 배고파서 많은 염소들이 필요해. 그냥 이제 끝나야 돼. 뭐야, 있잖아. 그만 엄마 침대 밑으로 들키면
침대 밑이라니.
염소가 다 잡으면 좋지만 조금만 먹으면 바로 배 안에 들어와 숨어버려.
마지막 한 마리는 어디?
제발 살려줘.
아, 배부르다.
이제 가자.
늑대들이 떠나네요.
어, 저기요. 엄마 염소, 아빠 염소가 오네요.
엄마, 아빠, 얘들아.
엄마 이라니? 얘들아!
엄마, 아빠 다들 늑대에게 잡혀나갔어요.
그게 정말이야?
늑대들이 왔다 갔다고? 당장 찾으러 가자.
자, 장면 오예요.
다시 다시 살겠어.
자, 늑대 세 마리 앞에 누워있고, 늑대 세 마리 앞에 누워있고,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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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누워, 누워. 누워, 누워.
승환이도 여기 앉고, 태연이 누나 옆에 누워요. 그리고 뒤에서 지켜본다.
저기 늑대들이 자고 있어요.
저 배면 우리 아가들이잖아.
아가야, 바늘과 실을 가져와.
가까이 가고 있는 늑대 세 마리 뱃속엔 아기 염소 숨어있지요. 엄마 염소 늑대들의 배를 갈라요. 조심조심 배를 갈라요. 형 나와 누나 나와 나와 형 나와 누나 나와 조용히 나와. 형 나와 누나 나와 조용히 나와. 형 나와 누나 나와 조용히 나와. 강가에 자고 있는 늑대 세 마리 뱃속에 아기 염소 이젠 없지요. 아빠 염소 늑대 배에 돈을 넣어요. 조심조심 돈을 넣어요. 강가에 자고 있는 늑대 세 마리 뱃속에 돈덩어리 들어있지요.
늑대들 앞에 뭐 있고? 엄마 염소.
얘들아, 이제 저 뒤에 숨어서 지켜보자.
네. 네. 아이고, 잘 잤다. 음, 그런데 아직도 배가 너무 불러. 아까보다 배가 더 고프네. 목말라 물어볼까?
저기 늑대들이 강으로 들어가고 있어.
어, 몸이 왜 가라앉지? 으악, 늑대다. 이게 무슨 으악.
뱃속에 들이, 돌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지.
만세, 늑대가 죽었다.
안 돼!
자, 인사 준비.
여기 마지막에 다
아직 나오는 거 아니고. 아직 나오는 거 아니고.
아!
자, 나와서 중간에서 인사. 인사.
감사합니다.
성공 한 줄로 서주세요. 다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지 말고. 제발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옆으로 하지. 자, 인사. 감사합니다. 자, 옆에 숨어.
뻐꾸기.
자, 뻐꾸기. 자, 앞으로 나오세요. 한 줄. 한 줄 동안 앞으로 나오세요.
여기, 여기. 야, 하엘아, 들어와.
자, 다 섰어요. 자, 인사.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인사.
감사합니다.